안녕하세요. 오늘도 동요 한 편 읽어드릴게요. 산길에서. 풀냄새 싱그러워 산길을 건노라면 딱딱딱 딱따구리 장단을 맞춰주고 솔바람도 시원해. 콧노래를 부르면 먼저 부른 노래는 메아리로 대답해. 또로롱 또롱 또로롱 나무가 키 크는 소리. 또로롱 또롱 또로롱 꽃이 피는 소리. 나뭇잎 하나 주워 귓가에 꽂아보면 맴맴맴 참매구리가 반갑다 손뼉치고 물소리도 정다워 야호 하고 외치면 앞서가던 아빠가 야호라고 대답해. 또로롱 또롱 또로롱 나무가 키 크는 소리. 또로롱 또롱 또로롱 꽃이 피는 소리. 오늘도 힘내서 열심히 삽시다. 감사합니다.